센서에서 수집된 다양한 데이터들을 분석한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노트북에서도 통신을 통해 자주차의 메인보드에 명령을 계속해서 전송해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14강 아두이노 신호등 관리에 대해서 강의할 이효근입니다. 예, 뭐 저에 대한 소개는 간단하게 약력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이렇습니다. 자, 오늘 강의에 대해서 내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자주차 트랙에 설치될 신호등의 구조, 그 다음에 신호등의 작동 원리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신호등은 아두이노 프로그램으로 설치되어 있으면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작동 코드를 실제로 이제 그 아두이노 보드에다가 집어넣는 이런 작업까지를 두 번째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신호등 자체가 LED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LED인데 이게 백색 등인데 그 앞에 이제 커버에 따라서 색깔이 좀 붉은색, 그 다음에 녹색 이렇게 다르게 나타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밝기에 따라서 우리 눈에는 녹색으로나 적색으로 보일 수 있는데 이제 카메라로 보이게 되면 좀 다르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우리가 흔히 이제 눈으로 보는 그 밝기와 안시 등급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로 보는 등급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밝기 부분이 좀 달라서 그 밝기를 조절을 해서 실제 자주차는 카메라로 색을 인지하기 때문에 그 색에 맞는 밝기 조절을 통해서 우리가 조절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신호등은 약간 이게 아주 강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 이제 연결 부위들이 있다 보니까 좀 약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응급조치 요령하고, 또 하나는 요게 이제 왜 그렇게 그러면 응급조치가 가능하도록 했느냐, 요거는 이제 전선이라든지 부품상의 문제가 있으면 응급조치를 할 수 있도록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그 신호등의 구조와 작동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화면을 먼저 보시는 대로, 네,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저희가 사용할 신호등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아크릴관 기둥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신호는 세 가지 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도로교통에서 흔히 보는 그 신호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붉은색, 가운데 황색, 그 다음에 오른쪽에 녹색 등, 현재는 지금 녹색 등이 들어와 있는 사진인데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 이제 끝부분에는 전선으로 이 아크릴관을 통과해서 아래쪽에 하단까지 빠져나온 전선들이 여기 이제 보시면 아두이노 보드에, 우노 보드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하고 이제 연결되어서 있고, 또 하나 이제 이쪽에 보시면 이제 스위치가 있죠. 그래서 붉은색과 녹색의 두 개의 스위치. 그 다음에 이제 아두이노 보드는 이제 저희가 노트북이나 이런 데 USB로 연결해서 전원 또는 프로그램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 또 하나 이제 그 9V 단자를 이용을 해서 전원을 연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주로 저희가 이동의 편리성을 위해서 9V 단자를 전원으로 연결해서 만들어진 아두이노 신호등입니다. 아두이노 신호등 아까 말씀드렸지만 9V 전원을 주로 사용을 하고요. 초기 값은 붉은색 점등, 처음에 전원을 켜게 되면 붉은색이 점등하도록 프로그램을 짜놨습니다. 그래서 초기 값은 붉은색으로 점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스위치, 녹색과 적색의 두 개의 스위치로 점등과 점멸을 조절할 수 있도록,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물론 여기에 나중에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아두이노 키트 중에서 블루투스 통신이 가능한 그런 프로그램을 장비를 저항을 통해서 연결을 해주게 되면 요거는 이제 그 핸드폰 어플도 이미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플로 이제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약간 더 추가적인 부품과 그 다음에 구성이 조금 더 돼야 되고 파일의 종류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수동과 그 다음에 어플을 이용해서 핸드폰으로 조절하는 이 두 가지 방식이 다 가능할 수 있는 상태이지만 현재 제공된 신호등은 스위치로만 수동으로 작동하는 수준으로 지금 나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두이노 신호등의 이제 점멸 단계를 저희가 이제 직접 보실 건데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제 자료를 통해서 직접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신호등은 왼쪽에 맨 처음에 초기는 붉은색 등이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붉은색 등이 들어와 있고, 여기에서 붉은색 스위치를 누르면 당연히 변화가 없겠죠. 여기서 이제 녹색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오른쪽 두 번째 단계에 있는 녹색 신호가 이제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역시 여기 녹색 상태에서 녹색을 또 누르면 당연히 변화 없이 녹색 그대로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붉은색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바로 붉은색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황색 신호를 1초간, 흔히 저희가 이제 예비 시간 주듯이 황색이 1초간 점등되고 다시 꺼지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붉은색으로 변하는 이런 단계를 거쳐서 이제 신호의 점등과 점멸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스위치 두 개가 있어서 붉은색을 누르면 붉은색 등이 처음이면 붉은색이면 변화가 없다. 그 다음에 녹색이면 붉은색으로 갈 때 황색을 거쳐서 붉은색으로 점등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녹색은 뭐 녹색 누르자마자 바로 녹색 등이 켜지는 이런 상황으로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신호등이 트랙 위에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자주차가 지나가면서 이 신호등의 색깔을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하셔야 될 텐데요. 그 색깔에 따라서 당연히 녹색은 진행을 선택을 해야 되고 붉은색이면 멈춰야 되겠죠. 황색도 마찬가지지만 뭐 황색은 아주 잠깐 뭐 키는 수준이니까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이제 관리할 수 프로그램을 짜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호등 설치와 관련된 내용을 잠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신호등은 당연히 트랙상에 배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 아시다시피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그 차량이 이동할 때 우측 그 도로를 이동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신호등도 오른쪽 우측에 배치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행 방향으로 볼 때 지금 여기서는 아래에서 이제 화면 자료에서 보시면 아래에서 위쪽으로 차량이 주행 방향이 될 거고요. 흰색 선은 이제 도로의 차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행 방향에서 볼 때, 즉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바라볼 때 오른쪽에 신호등이 차선 바깥으로 몸체가 배치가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신호등은 도로 내, 차선 내에 뭐 중앙 정도에 위치하도록 이제 설치를 하시면 이제 적절하게 설치를 한 그렇게 배치가 되겠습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트랙을 가지고 설치를 좀 하실 텐데요. 트랙상에서 배치가 될 때 어느 위치가 좋은지에 대해서 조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보시면 자, 도로에서 신호등은 보통 실제로 주로 있는 곳이 어디냐면 당연히 건널목이거나 혹은 교차로와 같이 멈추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곳에 신호등이 설치하게 됩니다. 지금 요 트랙의 코스에서 보시면 1번 위치로부터 출발을 해서 2, 3, 4, 5, 6번에 원형을 돌고 있는 트랙이 존재할 때, 자, 2번 위치에 만약에 건널목이 있다라고 한다면 2번 위치에 표시가 돼야 되겠죠. 그때는 이제 도로 바깥쪽에 오른쪽에 주행 방향의 오른쪽에 붉은색 위치가 이제 신호등이 존재할 수 있는 위치가 되겠고요. 여러분들 이제 3번 위치 같이 이제 휘어지는 코스는 당연히 저희가 적정한 거리에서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적정한 거리가 떨어지지 않으면 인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거는 이제 카메라의 광각 때문에 너무 가까이 붙으면 신호등이 영상에 잡히지 않겠죠. 그래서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거나 또는 방향이 정면을 향해야 되는데 옆면을 향하면 제대로 비춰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3번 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면 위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배치하지 않고요. 자, 4번 위치는 교차로 위치입니다. 교차로 위치니까 교차로 위치에서 어디에다 설치할 거냐의 문제인데, 보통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교차로에서 보시면 교차로 전, 그 다음에 교차로 후, 두 군데 다 그 신호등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신호등이 너무 많으면 이제 그 신호 인지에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는 하나만 설치를 하는데, 이럴 때는 어디가 더 좋으냐면 그 거리, 적정한 거리를 떨어뜨려서 인지 가능하도록 건너편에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3번에서 4번 위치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진행 방향이 되고요. 그 다음에 교차로의 건너편이니까 4번에서 오른쪽 뒤쪽 요 섬같이 되어 있는 요 타원형 요 위치에 신호등을 설치하면 적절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5번 위치 같은 경우에는 자, 진행 방향이 어느 쪽이 되냐면 위에서 아래쪽 방향이 진행 방향이 되겠죠. 그러니까 진행 방향을 기준으로 오른쪽이면 당연히 요쪽, 지금 우리 눈에 보았을 때는 왼쪽 위치가 되지만 진행 방향으로 보았을 때는 오른쪽 위치가 되는 곳에 신호등을 설치하셔서 그 신호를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신호등의 구조, 그 다음에 트랙상에서의 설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우셨는데요. 이제 두 번째는 아두이노 그 신호를 이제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저희가 제작을 해서 내보낼 때는 그 프로그램을 이미 다 설치를 해놨지만 후에 요게 이제 약간 뒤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정비 과정에서 보시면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혹시 잘못되었다면 다시 한번 재설치를 해서 문제가 없는지 재설치를 통해서 우리가 이상 유무가 있을 때 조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두이노 설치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배워두시면 좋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는 그 C 언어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는 교육용 키트와 프로그램이고요. 아두이노 설치 주소는 아래와 같이 한글로 아두이노라고 치셔도 되고요. 영문으로 아두이노를 치시면 이렇게 요 스펠링대로 치시면 이렇게 주소창이 뜨게 됩니다. 아두이노에서 보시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을 때는 하단에 다운로드를 클릭하셔도 되고 주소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 왼쪽 아래 하단에 있는 이와 같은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직접 다운로드 받는 창이 뜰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소를 클릭하게 되면 오른쪽 위에 있는 이런 주소가 뜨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소에서 보시면 다운로드가 직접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여기 소프트웨어라는 요 두 번째 이제 상단에 있는 메뉴바에서 소프트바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아래와 같이 두 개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아래 다운로드, 여기 붉은색 표시가 되어 있는데 다운로드라고 하는 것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최신 버전이 뜨게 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자신의 컴퓨터의 운영 체제에 맞게, 뭐 저희는 윈도우를 가장 많이 쓰니까요. 그러니까 윈도우 운영 체제 혹은 뭐 리눅스도 있고 맥 버전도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운영 체제 프로그램을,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프로그램이 있죠. 바로 install, 이제 바로 장착하는 게 있고, 또 하나 아래쪽에 보시면 다운로드 받아서 zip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서 필요할 때 이제 풀어서 쓸 수 있는 이런 이렇게 묶음되어 있는 파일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뭐 어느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이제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와 같이 이제 창이 뜨고요. 아두이노는 원래 무료 소프트웨어이기는 하지, 교육용으로 만들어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어서 이렇게 이제 교육적 목적을 위한 기부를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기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래쪽 하단에 녹색 요 버튼을 누르시면 저희가 원하는 금액을 기부를 할 수도 있고, 나는 뭐 크게 뭐 그 기부보다는 뭐 바로 사용하고 싶다 이러면 just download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다운로드가 실행이 됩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을 하게 되면 선택하는 창이 몇 개가 뜨게 되는데, 그냥 그 기본 값으로 계속, 그러니까 별다른 거 없이 그냥 다 실행해 주세요라고 실행, 실행, 실행 하시면 프로그램이 이제 쭉 깔리게 됩니다. 쭉 깔려서 바탕화면에 이렇게 화면에 아두이노라고 하는 요 바로가기 요 창이 뜨게 되고요. 단축 요 모양을 더블 클릭을 하시고 실행을 시키시게 되면 당연히 이제 이렇게 아두이노 프로그램이 실행된 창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뜬 이제 아두이노 프로그램에다가 이제 신호등 관련되는 파일은 저희가 따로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제공이 되냐면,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파일명 자체를 traffic underbar b 이제 버튼식으로 작동한다. 그래서 btn 이렇게 해갖고 이제 만들어 놓은 이제 파일을, 아두이노 파일을 저희가 제공을 할 겁니다. 이제 교사의 이제 지도교사 그 저희가 밴드가 따로 있어서 모임 있는 곳에 있어서 그곳에 이제 저희가 파일을 제공을 할 것이고요. 혹시 필요한 학생들은 선생님한테 또는 교사분들은 이 지도교사, 그 자주차 지도교사분들에게 요청을 하시면 이 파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받으셔서 실행 열기를 통해서 아까 프로그램 창에서 뜬 열기, 그 다음에 파일을 찾아서 여시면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이 쭉 코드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가 다 뜨셔서 이걸 하게 되면 되는데, 뭐 C 언어를 이미 하거나 또는 아두이노를 많이 배우셨던 분들은 보는데 크게 무리가 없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도 당황하지 마시고, 네. 뭐 이거는 굉장히 명령어가 길게 되어 있습니다. 코딩이 이제 되어 있기는 하지만 거기에서 저희가 실제로 다룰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밝기 조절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이제 밝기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의 명령어가 이렇게 잘 보시면, 예, 이렇게 const int, 그 다음에 red, yellow, 그 다음에 그린 해갖고 세 개의 스위치 값을 20, 250 이렇게 스위치 값이 들어가 있는데, 요 스위치 값 들어가 있는 부분을 찾으시면, 제가 붉은색으로 따로 표시해 놨는데 붉은색 표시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프로그램은 이렇게 밑에 같이 코딩 프로그램은 쭉 명령어가 쳐져 있고, 요게 이제 그 수치가 밝기 값이 어떻게 줄 수 있냐면, 요게 이제 저희가 그 아두이노 자체는 이제 디지털 값으로 입력하는 것과 그 다음에 아날로그 값, 이제 입력이 두 가지가 가능한데, 아날로그 값으로 이제 색 그 밝기 변화를 할 수 있는 것으로 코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밝기 값은 0에서 255 사이의 수치로 표현할 수 있고요. 당연히 수치가 크면 밝은 색이 좀 더 밝아지고요. 그 다음에 수치가 작으면 좀 더 어두워지는 뭐 이런 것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붉은색은 20, 그러니까 상당히 작게 하더라도 밝게 붉은색으로 보인다는 뜻이었고요. 뭐 옐로우 같은 경우에는 잘 색깔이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빛을 주어야만 황색으로 인지가 되어서 이렇게 처음 초기 값을 줬습니다만, 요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수치를 바꾸는 방법을 이제 실제로 한번 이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신호등 밝기 조절을 왜 해야 되는가를 이제 안내를 좀 드릴 건데요. 신호등 밝기를 조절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네, 이렇습니다. 지금 그 저희가 신호등을 화면 자료에 보시면 왼쪽은 요게 이제 그 아두이노 키트에서 신호등, 그 삼색 신호등 키트인데, 보시면 이제 녹색 불이 들어와 있는데 이제 저희 눈에는 이게 잘 보이죠. 녹색 불이 들어와 있다는 걸, 점등이 되어 있다는 걸 잘 보이는데 나머지 두 가지 색깔은 점멸, 즉 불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이게 쉽게 인지가 되는데 사실은 이제 저희가 겉에다가 무엇을 해놨냐면 검은색 천을 둘러서 좀 더 밝기가 잘 보이도록 조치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도 눈으로 봤을 때 아주 선명한 느낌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의 눈으로 봤을 때의 차이도 좀 있고요. 오른쪽 컴퓨터 화면에 보시면 그 많이 보신 영상이죠. 런처 영상이 있고요. 런처 상에서 이제 밝기를 이렇게 보시면 바깥에 형광등 불빛은 환하게 느껴지죠. 신호등 색깔은 잘 보이시나요? 이게 녹색 등 자체가 보여지는 건데 녹색 등이 이제 눈에 들어와 있는데 우리 눈에는 그렇게 카메라가 보일 수 있지만 컴퓨터가 인지하는 그 카메라 영상 파일로 전환을 하게 되면, 칼라 파일로 하게 되면 너무 용량이 크니까 이렇게 이제 아래와 같이 이제 색과 형태 두 가지로 저희가 이제 그 인지할 수 있도록, 카메라 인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프로그래밍을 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 하단의 것들은 좀 더 많은 정보를 들어왔을 때는 색깔의 구분이 좀 되죠. 근데 이제 녹색이기보단 좀 밝구나 하는 정도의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데이터를 줄이고 인지할 수 있도록 차이를 두는 이런 상태를 가게 되면 형태와 둥근 형태는 살아있고 밝기는 좀 모호해지죠. 그리고 맨 위에 상단에 올라가시면 형태는 녹색과 황색은 형태와 색이 분명하지 않고 그 다음에 붉은색만 그 형태가 밝기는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형태만 이렇게 띄는 이런 영상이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조절의 카메라가 인식을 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인식하는 과정에 따라서 형태와 색을 가지고 신호등을 인식하시게 될 텐데, 이게 또 정보를 너무 많이 처리하게 되면 그만큼 뭐 처리 속도나 뭐 이런 것들에서 어려움이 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주변에 너무 많은 정보를 또 저희가 판단해야 되는 이런 요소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단순화시켜 줬을 때 인지가 가능할 정도의 구분이 가능할 정도의 밝기를 만들어내려면 여러분들이 이 값 자체를 조절하는 이런 좀 능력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실제로 보셨던 그 신호등 밝기 조절 명령어 다시 한번 보시면 화면상에서 예, 요 명령어고요. 찾아보시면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Red, yellow, green 요 얘기에서 이제 수치 20, 250 이렇게 초기 값이 있는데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자주차를 테스트하고 있는 곳의 밝기가 너무 밝아서 좀 더 밝게 해야만, 신호등의 색을 밝게 해야만 이게 구분이 될 것 같다. 그러면 이 수치를 더 큰 값으로 바꾸면 됩니다. 최대 수치는 255까지니까 그걸 감안하셔서 밝기 조절을 하시면 되고, 아, 이거 너무 밝아서 색 구분이 좀 안 된다. 너무 밝으면 녹색으로 보이기보단 그냥 밝은 그 명도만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색을 구분하고 싶으면 조금 더 색을 밝기를 낮게 낮추셔야 색은 좀 더 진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수치를 낮게 조정을 하시면 신호등의 색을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호등 밝기 조절을 할 때 약간의 팁을 드리면 눈으로 보는 그 신호등의 색과 카메라로 보는 그 색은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제 과학 공부 해보시면 알겠지만 좀 민감한 정도가 사람의 경우에는 이제 우리 알겠지만 가시광선 중에서 가장 적절한 색, 뭐 이제 녹색, 노란색이나 뭐 이제 황색 요쪽에 가장 적절하게 저희 눈이 이제 적응이 되어 있다면 카메라는 좀 더 파란색 쪽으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런 등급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카메라로 보는 빛의 색과 사람이 보는 빛의 색이 약간 차이가 날 수 있다. 그래서 안시 등급과 그 다음에 카메라로 보는 이 등급 자체가 좀 다를 수 있다라는 걸 이해를 하시고, 색의 밝기를 볼 때 눈으로만 밝기를 조절하지 마시고요. 핸드폰 카메라를 이용해서, 핸드폰을 이용해서 실제로 이렇게 비춰보시거나 혹은 자주차 영상 런처를 켜시고 그 다음에 그 카메라로 볼 수 있는 색으로 조종을 하셔야 제대로 조절이 된다라는 걸 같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앞에서 수치를 바꾸어서 밝기를 조절하셨다고 한다면 요거를 다시 아두이노 보드에 저장을 시켜 주어야만 그 색이 신호등에 제대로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밝기 값을 조절을 하시고 아두이노 보드에 프로그램을 저장할 때는 이렇게 파란색 그 USB 포트하고 그 다음에 아두이노 보드 연결할 수 있는 요 포트 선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각 학교에 다 제공을 해드렸으니까 요 연결을 해서 프로그램을 저장을 시켜주시면 네, 그러면 이제 밝기 조절이 다 종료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신호등 관리와 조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호등 자체가 이제 뭐 생길 수 있는 비상 상황은 이렇게 되는 거죠. 점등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가 눌렀는데 제대로 작동이 안 되네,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점등이 되지 않을 때는 일단 전원 상태부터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건전지를 교체하기 전에 이게 건전지를 교체할지 말아야 할지는 어떻게 판단하냐면 아두이노 보드에 보면 그 붉은색 그 전원을 연결하게 되면 붉은색 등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빛이 라이트가 아주 자그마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아두이노의 전원이 공급됐구나 안 됐구나를 우리가 즉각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전지 교체 여부는 아두이노 보드의 점등 여부를 가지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건전지 자체가 안정적으로 공급되는 게 좀 불안하다라고 하시면 컴퓨터 연결선으로 전원을 USB 포트를 이용해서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서 9V 전지가 없을 때는 이렇게 아두이노 컴퓨터와 직접 연결해서 컴퓨터 자체의 전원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다. 그 다음에 전선 중에서 일부가 이게 전선 하나의 전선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 전선 자체가 여러 개 길게 연결을 하다 보니 중간에 연결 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결 부위가 혹여라도 이렇게 분리가 될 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다시 조립을 하셔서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전선 연결 부위는 다음 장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작동이 제대로 안 됐을 때는 이제 간혹 프로그램이 이제 운영이 되다가 초기 상태가 이제 좀 꼬여서 제대로 작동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제공된 아두이노 파일을 다시 한번 설치하셔서 초기화 시켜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이런 방법, 응급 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신호등 자체에서 조금 더 관리할 수 있는 정말 응급 조치고요. 어떻게 하는 건지 좀 팁을 좀 드리면, 이제 요거는 아두이노 키트, 삼색등 키트를 따로 이제 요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만 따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여기에 보시면 전선이 4개가 아크릴, 이 투명한 아크릴관, 이 불투명한 흰색 아크릴관으로 안에 4개의 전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3개는 실질적으로 색을 띠고 있는 전등과 연결되어 있고, 하나는 이제 접지선과 연결되도록 되어 있는데, 요게 요 관을 통해서 여기 이제 관절 부위가 있고요. 투명 아크릴 관절 부위는 기존 아크릴관하고 저희가 강하게 접착을 시켜놓은 게 아니라 그 PTFE 불소수지라는 게 있습니다. 혹은 뭐 특정 회사의 명칭을, 상표명을 가지고 테프론 테이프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뭐 다 좋습니다. 불소수지 테이프, 그다음 뭐 PTFE 테이프 또는 뭐 테프론 테이프 이런 식으로 해서 요게 이제 주로 수도관이나 이런 이제 마찰을 좀 줘서 그 강력하게 이렇게 쫙 접촉할 때 쓰이는 그 테이프인데, 요걸로 되어 있어서 얘를 살짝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쉽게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요 분리가 가능하고요. 아크릴관 분리를 하는데 요 밑에 하단부의 요 부위는 저희가 이제 움직이지 않도록 좀 강하게 고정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저기 그 접착 본드를 이용해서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이렇게 강력하게 좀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요 부위를 건드리시면 이제 순간 접착제로 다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으셔서 요 관절 부위에 해당되는 곳만 이렇게 천천히 분리해 가면서 전선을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 부위는 요 신호등 쪽부터 위쪽부터 분리해 오시는 게 유리합니다. 밑쪽으로 가시면 여기 전선 연결 부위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리고 요게 이제 저희가 전선줄을 긴 거를 쓴다고는 썼지만 실질적으로 접지선 전선이 긴 게 20cm가 가장 긴 거라서 중간에 요 수직 기둥의 중간에 보면 한 선을 한 번 더 연결한 요 부위가 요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결 부위를 한번 점검하시려면 여기에서 점검하실 수도 있다. 그렇지만 이제 가급적이면 분리해서 전선을 막 새로 뭐 설치하거나 이런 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한번 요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주의해야 될 건 요 아두이노 보드에 전선이 이렇게 여러 개 꽂혀 있는데 요 위치가 바뀌면 안 되니까 초기 상태는 카메라를 찍어서 초기 상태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저희가 이제 아두이노 신호등, 그 다음에 설치와 그 다음에 관리, 그 다음에 프로그램의 설치와 작동, 밝기 조절까지 배우셨습니다. 그래서 신호등 관련한 내용은 여기까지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다음에 또 장에서 새로운 공부를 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인체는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온 자극을 감각신경을 이용해 뇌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주차 역시 센서를 이용해 다양한 데이터들을 수집하여 인공지능이 탑재된 컴퓨터로 전송하고 있답니다.